희망 블루스. 신현님 지음 휴먼앤북스 발행. 낭독의 성우 이경자입니다.
하루의 첫 행복. 하루의 첫 행복은 당신의 손을 감싸며 제 어깨를 스쳐가는 엷고 가느다란 아침 햇살이랍니다. 하루의 첫 슬픔은 닫히는 현관문이고 떠나가는 당신의 자동차, 그리고 남아있는 고요한 정적이랍니다. 하지만 오래지 않아 당신께서는 곧 돌아오실 테고 저의 삶은 다시 순조롭게 흘러가죠. 하루의 마지막 행복은 바로 꺼져가는 램프랍니다. 프랑소와 자르디의 노래 하루의 첫 행복에서. 길을 가다가 아카시아 꽃향기가 너무 좋아 그 자리에 한참 멈춰섰습니다. 코끝을 스치는 이 향기도 6월이 아니면 다시 못 맡겠죠. 이런 꽃향기가 별것 아니지만요. <laughs> 지나간 추억이나 애틋한 사랑과 정을 그립게 만듭니다. 프랑스와 자르디의 노래처럼 출근하는 남편 혹은 연인과 한나절 떨어져 있음도 안타까워하는 애정의 돈독함. 싱글이거나 불화 중인 커플에겐 더없이 부러운 거죠. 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같이 산다면 어떨까요?
아카시아 꽃향기처럼 향긋한 사랑을 꿈꾸고 갖고 간다면 오늘 하루가 남다를 것 같아요. 불륜과 로맨스에 대하여. 이 우주의 모든 별들을 보면 사랑하는 방법이 숨어 있다. 사랑은 일정한 거리를 지키는 것이다. 달이 지구를 너무나 사랑한다고 해서 부딪혀 오지 않는 것처럼 지구가 태양을 너무나 사랑한다고 해서 태양 속으로 녹아들지 않는 것처럼 우주의 모든 별들이 저마다 가까워지고픈 사랑으로 빛을 내면서도 서로 부딪혀오지 않는 것처럼 간혹 떠돌이 행성이 어느 별에 부딪히며 상처를 낼 때도 있지만 사랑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며 간격을 유지하는 것. 이정현 100통의 편지와 한 통의 답장에서.
저희 카페에 익명의 한 기혼녀가 다른 기혼자에게 사랑 고백을 받고 자신도 끌려가는 데 대한 고민을 털어놨더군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어떤 분이 그에 대한 답글로 이 글을 올려놓으셨답니다. 불륜과 로맨스 사이에서의 아슬아슬한 줄다리기. 워낙 훔쳐먹는 사과가 더 맛있는 법일 테고요. <laughs> 하지만 당사자들에겐 더없이 안타까운 나날이겠죠. 외로운 싱글들의 입장에선 얼마나 배부른 소리겠어요. 으, 있는 것들이 더 난리야 하는 말과 반듯한 사람들은 허튼 짓을 안 한다 이런 말도 들리지만요. 허튼 행동에도 사연이 있을 테니까 욕할 수만은 없죠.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세요? 이제 죽어도 좋을 사랑. 당신이 기쁘게 해주실 때면 저는 이따금 생각해요. 이제 죽어도 좋겠노라고. 그러면 이 목숨 끝까지 행복하게 살 거라고요.
이 다음 당신이 늙으시면, 그리하여 나를 생각하시면 나는 지금과 같은 모습이겠죠. 아직도 젊은 연인을 당신은 여전히 간직하실 테죠. 베르톨트 브레히트 사랑의 노래에서. 이 시를 고1 때 친구가요, 예쁜 보라색 편지지에 적어줬습니다. 그 편지지는 닳았지만 20년이 지났는데도 시는 여전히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제가 답답할 때 꿈꾸던 시였죠. 지금 도서관에 와서 이 책을 읽는데요. 함께 온 중3 조카 녀석이 열심히 뭔가 베끼고 있군요. <laughs> 인터넷 카페에서 건진 글이래요. 세상에는 백인종, 황인종, 흑인종만 있는 줄 알았더니 당신 앞에서만 빨개지는 나는 아무래도 홍인종인가 봅니다. 사랑합니다. 저희 때나 지금이나 10대들은 공부는 뒤로 미루고 사랑 타령뿐인가 봐요. <laughs> 그래도 예전에 사랑 타령은 인생의 폭과 깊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귀엽지만 단선적이고 뭔가 빠진 듯한 기분이 들어요. <laughs> 그게 뭘까요?
몸의 내력. 아내의 몸에 대한 신비가 사라지면서 그 몸의 내력이 오히려 애틋하다. 그녀의 뒤척임과 치마 스적임과 그릇 부시는 소리가 먼 생을 스치는 것 같다. 장철문 시집 산벚나무의 저녁에서. 참 이상한 게 목욕탕에 가면은 아무리 예쁜 여자의 몸이라도 그렇게 신비롭진 않아요. <laughs> 다 거기서 거기에요. 어느 처녀의 밀크박스가 하도 커서 다니기 무겁겠다는 생각에 유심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여성들의 옷 입은 모습은 달리 보이니 정말 신기합니다. 글쎄, 남자에 대해선 맥주 한 캔 마셔야 말이 나올 듯 싶어요. 몸의 신비라는 건 아직 개봉하지 않았을 때에 상상하는 묘미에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너무 금세 개봉을 해서 연애의 유통기간이 좀 한 2, 3개월이래요. <laughs> 너무 빨리 변하는 세상이라 두근대는 설레임 같은 게 귀합니다. 개봉박도 하면서 오랜 세월 기다리게 하면은 수도원에나 들어가 살라며 떠나겠죠. 참으로 애틋하고 맑은 시 한 수로 몸에 대한 많은 울림이 구름처럼 흘러갑니다. 제 몸에서 대대손손 이어진 사람들의 물소리, 숨소리에 귀 기울여 봅니다. 몸은 자기 것만이 아니군요. 아득히 먼 생, 먼 울음소리에 깊어지는 슬프고 사연 많은 역사의 초상입니다.
새파란 잔디 위에 누워 드높은 하늘을 보면 두둥실 떠가는 구름 한 점은 내 작은 마음이여라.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산기슭 외딴 그늘에 이름도 없이 피어있는 꽃 내 작은 기쁨이여라. 솔나무 언덕길을 따라 오솔길 찾아 걸으면 발끝에 채이는 작은 돌들은 내 작은 사랑이여라. 노래하는 어린이처럼 언제나 즐거운 모습 그 마음 항상 내 곁에 있어 내 작은 행복이여라.
삶이 힘들더라도 밤하늘의 별처럼 숨어있는 사소한 행복과 희망이 있어서 살아볼 만한 것이 아닐까요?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쉽게 마주치는 일상 속에서 사소하지만 내밀한 인생의 따스함을 만나보세요. 사랑과 인생, 그리고 행복에 대한 작가 신현님의 특별한 희망 찾기. 연속 낭독, 희망 블루스. 신현님 지음 휴먼앤북스 발행, 낭독의 성우 이경자였습니다.